안녕하세요. 어르신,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는데 건강은 괜찮으신지요? 늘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될 아주 소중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가 자주 접하는 남은 음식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보관하고 또다시 데워 먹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정말 중요한 주제네요. 네.
네, 조금만 신경 쓰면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까요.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사소해 보여도 건강하고 직결되는 문제라서요.
그럼요. 그래서 오늘 남은 음식을 언제 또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 다시 데울 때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특히 좀 조심해야 할 음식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혹시 잘못 알고 계셨던 부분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바로 잡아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음식을 먹고 남았을 때요, 바로 치우지 않고 그냥 식탁 위에 그대로 두는 경우가 종종 있으시잖아요.
아, 그럼요. 많죠.
근데 이게 건강에는 별로 좋지 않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음식을 만들거나 사오신 후에 가능한 한 빨리 2시간 안에는 냉장고나 냉동고에 넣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2시간이요?
네, 왜냐하면 그 따뜻한 실온, 특히 5도에서 60도 사이 온도가요, 식중독을 일으키는 나쁜 균들, 그러니까 박테리아라고 하죠. 얘들이 아주 그냥 빠르게 자라는 환경이거든요. 어떤 균은 뭐 20분 만에 그 수가 2배로 늘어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시간 규칙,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와, 20분 만에 2배요? 와, 생각보다 시간이 정말 짧네요. 2시간?
네, 그렇죠. 금방 갑니다.
그럼 그 안에 냉장고에 넣어야 하는데 이때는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먹던 그릇 그대로 넣어도 괜찮을까요?
먹던 그릇보다는요, 깨끗한 밀폐 용기 있잖아요. 거기에 옮겨 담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아, 밀폐 용기요?
네. 뚜껑이나 랩으로 이렇게 공기를 딱 차단해주면 균의 성장을 막는 데 도움이 돼요. 균들이 그 공기 중에 산소를 좋아하거든요. 유리 용기가 물론 좋지만 만약 플라스틱 용기를 쓰신다면 흠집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 흠집 사이에 균이 숨어 있을 수도 있어서요.
아하, 그렇군요. 깨끗한 밀폐 용기에 담아서 2시간 안에 냉장고로. 네, 그럼 냉장고 온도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냉장실 온도는 0도에서 5도 사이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0도에서 5도.
네, 이 온도에서는 대부분의 식중독균 증식이 좀 억제되긴 하는데요. 완전히 멈추는 건 아니에요. 특히 리스테리아 같은 일부 균은 냉장 온도에서도 천천히 자랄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해야 하고요.
아하, 리스테리아요?
그건 냉장고에서도 자랄 수 있다고요?
네, 맞아요. 천천히 자랄 수 있어서요. 그래서 냉장 보관한 음식은 가급적 이틀, 그러니까 2일 안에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 또 이가 나오네요. 2시간 안에 넣고 이틀 안에 먹고.
네, 2시간 안에 넣고 2일 안에 먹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쉽죠. 만약 더 오래 보관해야 한다면 냉동실 영하 18도 이하에 얼려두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2시간 안에 넣고 2일 안에 먹는다. 네, 꼭 기억해 두겠습니다. 저기, 근데 뜨거운 음식을 바로 냉장고에 넣어도 괜찮을까요? 가끔 좀 걱정되던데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이세요. 뜨거운 음식은요, 바로 넣는 것보다는 식혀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식혀서요.
네. 너무 뜨거운 상태로 그냥 넣어버리면 냉장고 내부 온도가 확 올라가서 다른 음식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또 음식 자체에 수분이 맺혀서 오히려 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만약 양이 좀 많다면 여러 용기에 나눠 담거나 아니면 좀 얕은 팬 같은 데 펼쳐서 빨리 식히는 게 요령입니다. 한 60도 정도까지 식으면 그때 냉장고에 넣으시는 게 안전해요.
나눠 담아서 빨리 식히는 거.
네. 자, 그럼 이제 안전하게 보관한 음식을 다시 먹을 차례인데요. 이 다시 데울 때도 중요한 원칙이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냉장고에 잘 보관했던 음식을 다시 꺼내 드실 때도 아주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요. 바로 충분히 뜨겁게 데우는 겁니다.
충분히 뜨겁게요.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음식 내부 온도가 74도씨 이상이 되도록 골고루 데워야 합니다.
74도요?
네, 일부 자료에서는 75도나 화씨 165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보통 74도 이상이면 됩니다. 이 온도에서 대부분의 나쁜 균들이 죽기 때문이죠. 혹시 음식 온도계가 있으시다면 가장 두꺼운 부분을 찔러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요.
아, 온도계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국이나 찌개 같은 건 어떻게 데우는 게 좋을까요?
국, 찌개, 스튜 같은 이런 액체 음식은요. 냄비에 넣고 팔팔 끓인 다음 한 3분 이상 더 저어주면서 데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냥 한번 부르르 끓는 것만으로는 속까지 충분히 안 데워줄 수 있거든요.
팔팔 끓이고 3분 더. 전자레인지가 참 편리하긴 한데 이게 음식이 좀 골고루 데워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맞아요. 어떤 데는 차갑고 어떤 데는 뜨겁고.
네, 그렇죠. 그래서 데우는 중간에 한두 번 정도 꺼내서 저어주거나 뒤적여주고 다시 넣어서 데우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뚜껑을 덮되 증기가 빠져나갈 구멍은 조금 남겨두는 것이 좋고요. 다 데워진 후에도 바로 드시지 말고 잠깐 한 1, 2분 두었다가 드시면 열이 골고루 퍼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역시 목표는 내부 온도가 74도 이상 되도록 하는 거고요.
아, 중간에 저어주는 거. 그거 꼭 기억해야겠네요.
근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겼어요. 혹시 남은 음식을 여러 번 데워 먹어도 괜찮을까요? 한 번 데웠다가 또 남으면 아깝잖아요.
아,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 어르신, 정말 피하셔야 해요.
아, 절대 안 돼요?
네, 남은 음식은 딱 한 번만 다시 데워 드셔야 합니다. 음식을 데웠다가 식히는 과정이 반복될수록 그 나쁜 균들이 다시 살아나서 자랄 기회를 얻게 되거든요. 이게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데워서 드시고 남은 음식은 아깝더라도 과감히 버리시는 것이 우리 건강을 위해서는 훨씬 좋습니다.
재가열은 딱 한 번만. 이것도 정말 중요한 규칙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본적인 보관 방법이랑 다시 데우는 원칙은 잘 알겠는데요. 근데 모든 음식을 다 똑같이 보관하고 데우면 되는 건 아니겠죠. 특별히 더 신경 써야 할 음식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어르신들께서 자주 드시는 밥부터 말씀드릴까요?
네, 밥이요?
밥에는 바실러스 세레우스라는 균의 포자, 그러니까 씨앗 같은 게 있을 수 있는데요. 이 포자는 밥을 지을 때 끓여도 잘 죽지 않아요.
끓여도 안 죽어요?
네. 그런데 밥을 다 지은 다음에 2시 이상 실온에 그냥 두면 이 포자가 다시 깨어나서 자라면서 독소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배탈이나 설사, 구토 같은 걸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독소는 나중에 다시 데워도 잘 안 없어져요.
아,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그럼 밥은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밥은 지은 후에 빨리 식혀서, 그러니까 뚜껑을 좀 열어두거나 넓게 펴서요. 냉장 보관하시는 게 최선입니다. 그리고 냉장 보관한 밥은 가급적 24시간 안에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해요.
하루 안에 먹는 게 좋군요.
네, 더 오래 두시려면 차라리 소분해서 냉동하시는 게 낫고요. 다시 데울 때는 역시 74도 이상으로 속까지 충분히 뜨겁게, 그리고 딱 한 번만 데우시는 겁니다.
네, 또 다른 음식은요? 닭고기도 좀 조심해야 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닭고기는 살모넬라균이라는 것 때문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남은 닭고기는 빨리 냉장 보관하시고 다시 데울 때는 속까지 완전히 익도록 74도 이상으로 꼭 가열해야 합니다.
닭고기도 74도 이상.
네. 혹시 뭐 다시 데우면 단백질이 변해서 해롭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을 수도 있는데 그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위험한 건 균이 살아남는 거거든요. 차라리 그냥 차갑게 샐러드처럼 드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아, 차갑게 먹는 것도 방법이군요. 그럼 달걀 요리는 어떨까요? 이것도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요.
달걀 요리도 단백질이랑 지방이 많아서 실온에서는 금방 상할 수 있어요. 냉장 보관했다가 이것도 뭐 차갑게 드시는 게 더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조심하실 건 껍질째 있는 삶은 달걀이나 날달걀 있죠. 이걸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펑 하고 터질 위험이 아주 크니까 절대 안 됩니다.
아유, 무서워라. 절대 안 되겠네요.
네, 껍질 깐 삶은 달걀도 통째로 데우면 터질 수 있으니까 좀 잘게 자르거나 노른자에 구멍을 내서 데우시는 게 안전해요.
네, 달걀은 터지지 않게 조심.
채소 중에서는 시금치 같은 거 다시 데우면 안 좋다는 말도 있던데요.
아, 시금치 같은 잎채소요? 네. 예전에는 거기에 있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다시 데울 때 몸에 안 좋은 아질산염으로 변하고 이게 뭐 발암물질을 만들 수 있다 이런 걱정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요, 제대로 잘 식혀서 냉장 보관하고 74도 이상으로 딱 한 번 제대로 데우는 건 괜찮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다행이네요. 그럼 한 번 정도 데우는 건 괜찮군요.
네. 그래도 여러 번 데우는 건 피하는 게 좋고요. 역시 중요한 건 빨리 식혀서 냉장 보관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버섯은 어떤가요? 버섯도 데우면 안 좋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버섯도 뭐 다시 데우면 단백질 구조가 변해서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요. 우리가 보통 찌개나 볶음에 들어간 버섯 다음날 데워 먹잖아요.
그렇죠.
네, 그걸로 뭐 크게 탈나거나 하지는 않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 이것도 역시 실온에 오래 두지 않고 빨리 냉장 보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결국 특정 음식 자체보다는 어떻게 보관하고 데우느냐가 더 중요하네요. 아, 그럼 배달 음식이나 포장해온 음식은요? 그것도 마찬가지인가요?
그럼요. 배달 음식이나 포장 음식도 집에서 만든 음식이랑 똑같습니다. 사오신 지 24시간 안에 냉장 보관하시고 다시 드실 때는 74도 이상으로 골고루 데우셔야 해요. 특히 손으로 많이 만졌거나 뭐 차 안 같은 따뜻한 곳에 오래 두었다면 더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듣다 보니까요. 예전에 인터넷이나 주변에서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안 되는 음식 이런 목록 같은 걸 본 기억이 나요. 근데 오늘 들어보니 정말 그런 건 아닌가 보네요.
아, 그런 정보들 중에는 좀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한 내용이 꽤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전자레인지로 데우면 특정 영양소가 유독 많이 파괴된다거나 단백질이 해롭게 변한다거나 뭐 혈관 질환을 일으킨다거나 하는 주장들은 대부분 사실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음식을 데우는 과정에서 열에 약한 일부 비타민이 조금 손실될 수는 있지만 그건 전자레인지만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끓이거나 볶아도 마찬가지죠.
그럼 전자레인지를 쓸 때 진짜 조심해야 할 건 뭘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건 골고루 데우기입니다. 차가운 부분이 남아있으면 균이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는 터짐 위험을 조심해야죠.
아, 터지는 거.
네, 아까 말씀드린 껍질 있는 계란, 또 뭐 밤이나 옥수수, 아니면 꽉 밀봉된 용기 같은 거요. 이런 건 내부 압력이 높아져서 터질 수 있으니까 칼집을 내거나 뚜껑을 살짝 열어서 증기가 빠져나갈 길을 만들어줘야 안전합니다.
골고루 데우는 거랑 터짐 위험 조심하는 거. 네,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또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음, 아주 드물긴 한데요. 굉장히 위험한 보툴리누스 중독이라는 게 있어요.
보툴리누스요.
네, 주로 잘못 만들어진 통조림이나 진공 포장된 음식에서 생길 수 있는 독소 때문인데요. 이 균은 산소가 없는 환경을 좋아하고 포자는 열에도 아주 강해요. 하지만 다행히 균이 만든 독소 자체는 끓이면 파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뭐 통조림 같은 걸 만드실 때는 반드시 안전수칙을 잘 지키셔야 하고요. 또 가게에서 사실 게 캔이 찌그러졌거나 좀 부풀어 오른 것, 열었을 때 냄새가 이상한 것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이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네, 보툴리누스 중독. 드물지만 위험하니까 통조림 상태 잘 확인하기. 알겠습니다. 와, 오늘 남은 음식 보관하고 다시 데우는 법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많이 배웠네요. 어르신들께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핵심 내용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르신. 첫째, 2시간 안에 냉장 또는 냉동하기. 빨리 식혀서 넣으세요.
2시간 안에 넣기. 네.
네. 둘째, 냉장고는 5도 이하로 넣은 음식은 이틀 안에 먹기. 차갑게 보관하고 빨리 드세요.
5도 이하 이틀 안에 먹기.
셋째, 다시 데울 땐 속까지 뜨겁게 74도 이상으로요. 충분히 가열하세요.
74도 이상 뜨겁게.
넷째, 재가열은 딱 한 번만, 반복은 절대 안 됩니다.
딱 한 번만.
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기본은 뭐니 뭐니 해도 청결입니다. 음식을 다루기 전후에는 손을 깨끗이 씻으시고 조리도구나 조리대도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시는 게 기본 중에 기본이죠.
맞아요. 기본이 중요하죠. 그리고 혹시라도 음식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냥 버리는 게 상책이겠죠. 의심스러우면 버려라. 이것도 중요하겠네요.
아, 그럼요. 그게 제일 안전합니다. 겉모습이나 냄새만으로는 괜찮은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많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이 원칙들을 잘 기억하셔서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게 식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식생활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이렇게 도움이 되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고 싶네요. 혹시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부담 갖지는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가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어르신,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으니 항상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다음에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유익한 이야기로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